아니요, 저 여잔데 내는 건데요?
남자 목소리
진짜요?
<laughs> 아닌가?
대박인데?
남자인데 내는 건가?
여자 목소리
남자?
네, 남자인데 여자 목소리
내는 것 같은데?
와, <laughs> 대박이다.
와, 신기하다.
대박 신기하다.
머리 색깔이 완전 이쁘다. 끊겼다!
감사합니다.
와, 안 끊겼네?
나 남자랑 여자랑 같이 있는 줄 알았네.
아니요, 제가 내다가 다시 여자가 됐다가 여자가 됐다간데요?
남자가 됐다가
대박.
머리 탈색 많이 하셨구나. 완전 이쁘다.
진짜 이쁘다.
우와. 님 성우예요?
네?
성우예요?
아니요? 아, 이 맛이지. 이래야지. 이상한 설정 방송마다 끝났네, 오늘.
와, 대박.
내가 재밌는 거 하나 보여줄까요?
네.
싫어요.
왜요?
<laughs> 언니! 해보세요.
언니, 언니,
오, 귀엽다. 다시 한번.
언니,
오빠 해보세요. 감정을 담아서.
왕,
그럼 언빠 해보세요.
언,
빠 해보세요.
언빠,
<laughs> 아, 귀엽네. 시키는 거 다 해, 이분 이거.
아니, 완전, 뭐지?
제가 한번 알려드릴까요?
남자 목소리 내놓,
네.
아, 남자 목소리 내는 법 알려드릴게요. 아주 간단해요.
그냥 본인 목소리에서, 아, 해보세요. 아.
아,
아니, 거기서 이제 중저음으로, 어, 어, 해보세요.
아, 아,
아니, 아가 아니라, 어, 해보세요. 어, 어 발음.
어, 어, 어,
어, 어, 해보세요.
어.
더 길게 하면서, 어,
오!
이렇게 하는 건데?
대박.
간단해요. 한번 해보세요. 진짜 간단해요.
아, 진짜 안 되는데? 어,
어, 잘한다. 잘한다.
어.
어,
뭐. 다시 이제 남자에서 여자 목소리 내려면요, 아를 하시면 돼요. 봐요. 아, 여기서 이제 하로 발음 바꾸는 거예요. 따라해보세요. 하. 거기서 이제 길게. 사심방송 아닙니다. 아니, 사심 아니야.
하. 아니야, 변태 아니야.
대박이다.
아무튼, 하, 흐, 하, 흐, 흐, 하, 흐. 이런 식으로.
우와.
우와, 신기하죠?
하,
그러니까, 하! 해보세요. 하.
하, 하.
따라해보세요. 앙키무치?
안 기모찌?
앙키무치?
아, 어떻게 내지? 와, 대박이다.
<laughs> 앙키무치?
우와.